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어후, 오늘 너무 더워요. <laughs> 저 매일 덥다는 얘기를 입에 달고 사는 것 같은데요. 네, 정말 덥긴 덥습니다. 이제 휴가철 고속도로가 이제 막히는 시간들이 됐어요. 오늘 또 목요일 저녁이고 매일 금요일 이제 휴가 떠나는 사람들이 아마 제일 많을 때가 이때가 아닐까 싶어요. 어찌되었든지 간에 운전에서 안전 조심하시고 또 물놀이 조심하시고 음식 조심하시면 아마 여름 재밌게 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따뜻한 걸 좀 좋아해요. 여름에도 따뜻한 음식 많이 먹고 하니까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제가 이제 땀이 나면 좀 땀띠가 나는 이런 성향이 있어서 그런 것을 제외하고 나면은 여름은 저는 견딜만 한 것 같아요. 겨울만큼 힘들지는 않아요. 저는 겨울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름의 이 에너지, 이 열기 이거를 조금 뭐랄까 좀 나눠서 겨울에 좀 쓰면 좋겠다. 이거는 제가 아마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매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여러분들과 저는 소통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건강한 교회, 건강한 대한민국, 힘 있는 사회를 좀 만들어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늘 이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제사라고 하기도 하고 성전이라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표현으로 우리가 이제 예배라고 하는 그것을 하는데, 어떤 것이 과연 예배일까? 어떤 것이 과연 예배일까? 우리는 어쩌면 예배라고 하는 것, 이 소위 얘기하는 제사라고 하는 이 행위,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라고 하는 그 말에서 산제사라고 하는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
저는 그것을 예배라고 생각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성경에 그런 단어와 용어가 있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크리스찬이니까, 성경을 믿는 사람이니까. 이건 어쩌면 여러분들이요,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 이야기는 귀에 못이 닳도록, 근데 그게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사실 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늘 하는 이야기고 늘 듣는 이야기고 늘 그 이야기가 적혀 있으니까 교회 갈 때마다 주보에마다 다 적혀 있지 않습니까? 주보에 보면 맨 위에 그 문구가, 그 성경 구절이 적혀 있는 주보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된다. 근데 과연 이게 뭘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여러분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서고 있습니까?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그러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말만 또 빌리자면 아주 구별된 삶으로, 그 삶의 모습으로, 그 삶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몸을 제사로 드리고 있냐 이거예요. 어떻게 드리는지, 어떻게 그것을 하는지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모르잖아요. 가르쳐 주지도 않아요. 그렇게 하라고만 하지. 왜? 그게 뭔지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순간 뭔가 좀 이상해지는 모양이 생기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이제 이 시대에 우리가 소를 잡고 양을 잡고 비둘기를 잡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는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제사 지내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이겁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린다. 우리의 몸을. 여러분, 산 제물은요, 산 제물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모든 것이 제물로 드려지는 행위가 산 제물인 겁니다. 살아있는 우리 제물이라고 하는 건 죽여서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를 산 제물, 구별되어진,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그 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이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생활이 구별되어지고 그 구별되어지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산 제사라는 겁니다. 산 제물로서의 산 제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구별되어질 거야? 어떻게 구별되어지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내가 산 제물로서 구별되어지는 거야? 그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처럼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그것이 산 제사예요. 곧 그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인 거죠. 어떻게 보면 교회라고 하는 그 공간, 우리가 말하는 예배당이라고 하는 그 공간 안에서의, 아니면 또 교회 조직, 여러분 조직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조직이라고 하니까 좀 불편합니까? 교회 안에 여러 조직이 있잖아요. 뭐 남전도회도 있고 여전도회도 있고 뭐 권사회도 있고 뭐 장로회도 있고 뭐 당회도 있고 많잖아요. 이 안에 조직 내에서 모여서 드려지는 어떤 그 격식을 갖춘 그런 그 형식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교통 가운데에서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하는 나와의 모습 가운데 있는 어떤 경건의 총합. 너무 어려운 거, 말이 너무 어려운가요? 그러니까 꼭 그 우리가 묵도하고 찬양하고 대표기도가 있고 또 찬양하고 설교하고 찬양하고 헌금하고 광고하고 또 뭐 있죠? 특송도 있겠네요. 특송도 있고 성가대 특송도 있겠고, 그렇게 하고 목사가 축도하고 마치는 그 예배 형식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거 어디는 사도신경을 하기도 하고 하지 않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의 격식을 갖춘 그런 행위 전부를 얘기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과 내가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과 내가 소통하는 그것의 전부가, 내 삶의 전부가 곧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총체적인 행위 전부, 거룩한 삶으로서 살아가는, 거룩한, 그러니까 산 제사로 살아가는 내 삶의 전부가 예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예배를 이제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그 산 제물이 됐잖아요. 그런데 거룩한 제물인데 우리는 하루만 예배 드리고 한 시간만 예배 드려요. 새벽 예배 드리는 것만 예배야. 수요일 날 가야 되고 금요일 날 가야 되는 것만 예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예배가 죽으니까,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니까, 성경 안에서 말씀하는 그 말씀이 살아있는 예배가 안 되니까 우리의 삶이 죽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안 돼 보이는 거, 뭔가 잘 안 풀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의 실패가 있는 거거든요. 예배의 실패가 있으면요, 인생의 실패는 그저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성공하고 싶으세요? 인생에 여러분 뭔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세요? 그럼 예배에 여러분이 성공하셔야 돼요. 근데 그 예배에 성공한다는 의미는 바로 우리 삶이 거룩한 산 제물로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구약의 그런 뭐 제사의 개념이라기보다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함께 소통하는 그러한 내 삶의 전부, 경건한 삶의 전부. 여러분이 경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경건해지셔야 돼요. 제가 세상을 향해서, 아니 세상이 아니죠. 세상도 아니고 그냥 별것 없는 목사가 그냥 우리 기독교를 향해서 맨날 뭐라고 하잖아요. 그거 제가 왜 뭐라고 하냐면 제가 뭐라고 하고 싶어서 뭐라고 하고 욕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이런 거룩한 예배를 드려보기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이런 군더더기들을 한번 잘라내보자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에요, 여러분. 과연 여러분들에게 이 몸부림이 있느냐 이겁니다. 이 몸부림, 하나의 여러분들에게 열정, 아니 생각이라도 있느냐 이거예요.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여러분 생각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지 않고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지 않고 성경대로 살아봐야 되겠다? 내가 뭘 해봐야 되겠다? 이거요, 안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생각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뜻을 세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삶이 경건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한번 나가봅시다. 그래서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이 한번 돼보자는 거예요. 이거 안 되면 여러분 아무것도 안 돼요. 영적으로 다 타락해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신앙을 잡을 수 있고 영적으로 다 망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경건하게 나갈 수 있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질 수 있냐 이거예요. 예배가 되어질 수 있냐 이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여러분일 수 있냐 이거예요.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거 어떻게 여러분이 할 수 있겠냐 이겁니다. 이게 전부라니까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향한, 아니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의 모든 것으로부터의 우리들의 반응, 이게 예배잖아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뭔가 해야죠. 아니 할 생각을 가져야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해야죠. 근데 여러분 해요, 안 해요? 안 하잖아요. 아니 생각도 없잖아요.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내 이웃에게조차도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오늘 상처를 주고 살잖아요. 그거 하나부터가 경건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이에게 사랑을 베푸는 일, 그것부터가 여러분 예배의 시작인 줄로 저는 믿어요.
저 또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잘 안 되죠. 여름 얼마나 짜증납니까? 짜증내기도 하는데 여러분 그래도 거기에 대한 고민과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마음과 행동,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는 예배의 한 걸음일 수 있습니다. 아니, 한 걸음이에요. 나랑 가장 가까운 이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것을 실천해가는 것. 내 아내에게, 내 자녀에게, 아니 그것도 안 되는데 뭘 해요? 하나님, 내가 보이는 사람한테도 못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한테 잘한다고 하는 건 다 거짓말이죠. 우리 가식의 사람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예배를 한 번이라도 해보고자 노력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하자고 제가 지금 이렇게 이 밤중에 방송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 해보자고 제가 더 채플 커뮤니티라고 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속에서 이 마음이 싹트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 댓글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미국 수화로 I love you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그 EDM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 EDM 이야기 계속하게 되네요. 본질하고 별로 상관없는 <laughs> 이야기이긴 한데, 어쨌든 EDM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가운데 있는 친구의 손가락 이야기를 했는데요. 글쎄요, 그 친구가 뭐 그 I love you를 계속 외치고 싶어서 그 손가락 모양을 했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많은 저는 정황상 I love you는 아니었을 거다라고 저는 보는 거고, 제가 그 친구를 만나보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정황상 저는 그거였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뭐 제가 그거다 아니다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상황과 또 그 분위기와 그 이야기 스토리텔링 속에서 그 친구가 그렇게 손가락 모양을 똑같이 하고 흔들었던 이야기는 I love you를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네. 네. 댓글에 대한 답변이 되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조만간 제가 이제 분당을 한번 가게 되는데요. 분당에 계신 분들 혹시나 시간이 <laughs> 되시면 저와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제가 분당 가는 날을 한번 공지할 거예요. 공지할 거고요. 그때 우리가 같이 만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시 한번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 TV에 여러분 반응들 보여주시고요. 댓글, 네, 무슨 말도 좋습니다. 제가 거기에 궁금한 거 여쭤보시면 방송에 제가 답을 할 거고요. 또 격려하면 감사하다고 말씀드릴 거고, 우리 이렇게 지내요. <laughs> 우리 이렇게 지내고, 그 통계상에는 수백 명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 TV 방송 수백 명이 듣고 있는데, 수백 명의 반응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에게 좀 힘을 주십시오. 힘을 주셔서 제가 조금 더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다, 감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카페에 가면 제가 오늘 밤에 산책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남긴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뭐 같이 공유해 주시고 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별 내용은 아닙니다. 제가 그냥 인사하는 거고요. 동영상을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찍어서 산책하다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놨고요. 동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늘 행복한 일이 오늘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는 여러분의 삶을 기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 크리스찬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TV.